계획이 왜 필요해?
와우. 아, 근데 위력 강화는 좀 별로긴 한데 차라리 은수저가 낫다. 아! 참는 자에게 복을! 다 팔고 이자 안 보냐고? 쪼튜브 안 바꾸라. 참는 자에게 복을은 그냥 이렇게 꾹 참다가 나중에 화공 찾는 데 쓰는 거야.
대적할 수 없는 이 힘.
아, 근데 어차피 이거 아무 페어는 안 살 건데 나중에 붙어도 이거 그냥 아무 팔고 자지기 하나 아낄걸. 일단 또 연승 나오기 전에 항상 이렇게, 예? 해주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게 참는 자에게 복을 할 때 항상 실수하는 게 약간 사놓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살 때 있단 말이야. 그거, 그것만 안 하면 돼. 설마 남나? 어, 잠깐만. 아니, 좀 남을만 한데? 아우씨, 까비. 남았으면 진짜 좋았다. 와, 이거 레벨업 해가지고 요거 두 개 사고 사주시 넣고 싶네? 참는 자 되기 어렵다 진짜. 근데 이제는 그냥 연승 포기하자. 야, 어차피 이거 못 이겼겠다. 자, 이제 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지는 그림으로 또 맞춰야 돼. 왜냐, 이 다음에 크림라도 참아야 되거든. 크림라도 참아야 돼서. 자, 이제 이 다음에 이제 참을 만큼 참았잖아. 에? 이 다음에 이제 다 찾는 거야? 이 다음에 이제 저지르는 거야? 아하, 또 신입생 있다. 이거 에코를 지금 집으면 안 된다잉. 신입생 환영회 졸라 많이 한다잉. 자, 여기서 이제 육 렙 찍고 공짜로 존나 치는 거야.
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. 변화는 좋은 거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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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캉! 나가! 친구들아. 끝났으니까. 혹시 모를 담김까지 대비해줍니다. 그러니까 얘는 갑자기 그냥 눈 깜빡이면 갑자기 화 오화공 돼 있는다니까? 그러니까 아니 항상 주시해야 돼. <laughs> 아니 갑자기 뭐 아 와우! 엔도. 쉿. 근데 이거 좋다고 막 에? 침 흘리면서 바로 집으면 견제 졸라 들어. 왜냐? 오화공 맞춰진 거에다가 거대한 거인 먹으면 애들이 그냥 막 견제하고 싶어서 안달 나거든. 천천히 나의 의도를 천천히 보여줘.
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까.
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거 막 쇼진이랑 뭐 가고일이랑 그런 그게 지금 뭐 스미치한테 안 올리는데 왜 스미치한테 주냐 이런 의문을 달 수도 있지만 이런 짜바리템도 예? 주면 스미치는 일을 잘해. 한 마리 한 마리 막 예? 정성스럽게 추려줘. 이 친구가 좀 많이 <laughs> 많이 이상한 친구네.
교수님 팔백 논문 이번에 제출하시는 건가요?
그래, 이번에 야무지게 간다잉. 이게 참는 자에게 복을이라 가지고 지금 계속 이게 참아놨다가 이제 팔 레벨 때 세비카 찾으려고 쓰면 웬만하면 나올 것 같거든? 리롤 개많이 쌓이니까. 아 근데 이 새끼 때문에, 아 이 새끼 때문에, 쟤 때문에 약간 피관리를 못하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. 와, 아니 이 친구는 벌써 하나 이겼네. 할 줄 모른다. 할 줄 화공 할 줄 모리. 하나는 신지드 삼성이 아니라 신지드 일성이야. 와, 얘는 뭐 세비카까지 떴는데 담겨가지고 존망했어. 저 튜브 안 봤다. 저 튜브 안 봤어. 그러니까 운은 고트인데 실력이 조트야. <laughs> 떠담기고 떠담기고 떠담기가오.
전부 다 불타.
자, 이제 얘도 만났으니까 이제 나는 약간 피관리 형태로 가면 얼마 갈라나. 잠깐만, 다섯 번 지면 사백오십. <gasps> 팔백. 다섯 번 지면 팔백이네.
괴포를 끄집어내라.
아니 뭐 그런 거 할 거 없이 그 다섯 번 지면 팔백이네.
진실은 생존자의 서열이지.
아 진짜 이제는 이제는 진짜 담길 때 절대 없어 보이는데?
네 무모함은 역겨울 지경이군.
와! 살짝 쫄았어. <laughs> 와우! 와, 영부까지. 아 근데 영부 사실 필요 없는 판이라. 그래서 찾아볼까?
진보는 나의 힘. 엔진 가동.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.
와우. 아 이십구면, 아 잠깐만, 애매한데? 아 와우! 잠깐, 근데 이래도 되나?
되네? 세 번 지면. 아, 아 근데 세 번을 못 치는구나. 아, 근데 얘가 갑자기 뭐 템을 빼길래 난 담글라나 그러는 줄 알고 일단 조심한 거긴 해. 아, 이거 안 된다. 십육이면 설마 죽겠어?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와, 진짜 설마 이거 죽을까봐. 감시자 좋다. 와우! 아, 팔백! 아, 피관리가 너무 안 됐다. 아, 얘 때문에 너무 아쉽다. 와우. 바이러스 심었고 탱크, 심지어 실삼까지. 템 주기가 뭐야? 야미. 뭐야 이거 초 럭키 떴냐? 잭팟 터졌나 보네? 그래, 이제 끝났다. 마스터 갔네요. 그래도
샤오는 더 강해질 거다.
아, 팔백 갔으면 좋았는데. 아, 얘는 이제 이제 오백이네. 근데 뭐 죽겠네. 자, 저 화공 친구 하나 갔네요. 사실상 뭐 완템 세 개면 이거는 뭐 변수 없이 사코 삼성도 이기고 뭐 십판군도 이기고 그나마 십집행한테 지는 그림인데, 십집행은 아이템 뭐 다 압수해버리니까 화공템을 못 써. 뭐야, 끝이야? 개, 겟아웃 하냐 친구야? 근데 어차피 지금 돈이면 어차피 오코 삼성 못 찍어줘.
괴물을 끄집어내라.
와우. 쪼해피롱 대깨로 화공 마스터 도착합니다. 자, 전적 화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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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공. <laughs> 자, 자, 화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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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공. 자, 육포수도 개발라주면서 첫판 일 등 깔끔합니다. 와우. 아, 재미는 이건데. 근데 이게 맞거든, 사실. 아, 근데 이거, 이거는 사실 너무 안 좋아. 그래, 아니, 아니. 저거는 사실 화공할 때 먹는 증강이 아니라서.
두 번 내가 저들
자, 여기서 이제 참는 자에게 복을. 그렇죠? 자, 이렇게 잘 참았을 때 가능한 플레이. 플레이보이 쪼해피롱.
좀 아플 거야. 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까.
아, 까비. 와, 지금 잘못 했는데. 그냥 이 여유가 있어야 돼. 예? 화공을 하다 보면 여유 없는 애들은 무조건 박아. 어차피 나는 뭐 삼백만 먹어도 일 등 하니까. 아니 이백 먹어도 일 등 하니까. 나는 아니 백 먹어도 일 등 하지. 마인드 세트가 잘 돼야 돼. 이것도 삼 인 큐로 가자. Let's go. 여기서도 참아야 되기 때문에. 아, 잠깐만, 택도 없냐? 잠깐만, 야, 스킬 못 쓰면 어떡하냐? 아! 아니 스댕 좆됐다. 아니 너무 약한 거 아니요? <laughs> 아니 와, 아니 이 정도로, 아니 이 정도로 안 돼? 아니 어쩔 수 없다. 그냥 날려. 이것마저 풀 수 있어. 이, 이 레나타가 스킬을 상당히 늦게 쓰네. 예? 그걸 좀만 빨리 써주면 약간 쉴드 쳐지면서 얘 내구력 올라가면서 버티면서 얘가 긁어내는 그림을 그렸는데,
지각킹 김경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이제 일반 화공으로는 너무 쉬우니 자체 밸런스 조절을 하시는군요.
자, 이것마저 지금 사고가 났는데 이것마저 풉니다. 다들 착석하세요. 와우. 왔다.
자원은 더 강해질 거다.
아니 지드햄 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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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우! 지드 햄! 햄이 안 나오면 어떡해!
결투장에
일단 한 마리 담가주기까지 합니다. 아 근데 지드햄 안 나온 거 좀 씨배바네. 원래 컷! 쪼튜브 썸네일 각도 나왔다. 골렘에서 생긴 일 에이브이아이.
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.
아니 씨댕 지드햄. <laughs> 씨발 지드형!
공포를 심어주라.
아 그래 리롤 이렇게 많이 쳤는데 이거 지드 한 장 안 나온 건 진짜 씨배박이나? 아니 오히려 이거는 세비카가 나온 게 나에겐 독일 수도 있지. 왜냐, 계속 이거 신지드 찾으려고 계속 <laughs> 리롤을 쳐야 되는 그런 이 굴레에 빠졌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신지드였다면 아 이제 돈 모으면서 천천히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에? 했겠지만 이게 세비카기 <laughs> 때문에 아우 씨 이거 신지드 무조건 찾아야 돼 하면서 이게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굴레에 빠졌어.
누가 먼저 죽고 싶?
와우. 그러니까 화공할 때는 쫄면 안 돼. 막 에? 에 여기까지 뭐 뭐 이딴 거 없어. 에? 한번 레이스 했으면 거기가 뭐 지옥이든 에? 천국이든 계속 끝까지 달리는 게 화공이야. 와우. 빠따 하나 쳐주는 거 너무 좋고 비카 누나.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그래도 이게 삼백십오라서 두 번 지면 오백, 오백인데 오만 더 있었어도 이러면 네 번 질 수 있나? 아 여기가 좀 약하던데 이거 이기나 설마?
전부 다 불타버리라지.
사십이? 아 애매하, 애매하다. 이거 레니 하나 더 넣은 거 좀 애매하다. 나도 이거 넣을까 말까 좀 고민하긴 했는데 아 그래도 그래도 내가 진 거 같은데? 됐다. 그렇지. 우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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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마이. 아 근데 아, 아 맞아. 피가 나 왜 이렇게 없나 했는데 나 골렘 두 마리를 못 잡았구나. 아니 골렘 두 마리 이거 잡았으면 피 삼십구인데 <laughs> 생각해보니까.
진실은 생존 괴물을 끄집어내라고.
아 이러면 아 오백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? 어 이렇게 하고 오백밖에 일단 못 먹네. 제가 골렘 두 마리 못 잡은 거 존나 크긴 하네.
이게 맞아 보이네.
난투를 펼쳐보세요.
아 뭐야? 에? 이거 이긴다고? 어우 쉣! 아니 맞아, 이기는 게 더 좋구나. 아 그래, 아니 이기는 게 더 좋네. 어차피 오백이구나. 일단 먹어요. 이거 다 돌려야 되겠네. 잠깐 쓰다가 이거를 어떻게 하여 해볼까? 아 근데 좀 안 맞긴 하네. 아, 한 번 더 돌릴까? 좀 고민이다. 일단 챔프 붙는 거 보고 선택해보자. 만약에 싫고 이성되면 사부를 그냥 쓰는 게 맞고, 만약에 얘 안 붙으면 다르게 보는 게 맞고.
자운이 미래다.
자원은 더 강해질 거다. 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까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 위험금이
이러면 좀 쓰는 게 맞아 보이네?
아름답지 않나.
애매하다? 애매해? 막 뭐 상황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막 뭐 상황이 좋은 것도 아니고.
날 믿어요.
왜 저게 뭐 집 팔고 차 팔고 차 팔아가지고 얘네 둘밖에 없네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이게 이게 약간 좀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걸 다 돌릴까 말까 좀 고민하고 있는데.
좀 까다로울걸?
누구나 내면에 괴물
각오해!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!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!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!
진실.
나도 이게 쇼진 효과라 데캡을 빼고 줄까도 좀 고민되긴 하거든. 근데 또 난폭한 발톱이라 또 애매하고. 아니, 좀 보자. 일단 코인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. 그 덱 파워가 지금 과연 압도적인가.
꽤 덜컹거리겠는걸.
지금 약간 그런 믿음이 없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을 해야 돼.
진실은 생존.
아이고, 쪼튜브 안 본 친구 카트. 이래도 쪼튜브를 안 봅니다. 이거는 그냥 바꾸자. 여기 주고 이거는 돌려보고. 와우, 아주 베스트. 와, 삐롱스 방송 열심히 보니까 천팔백 지금 먹는다. 박수. 아, 그렇죠 그렇죠. 박수 주세요. 화공의 미래도 밝은 거 봐. 나는 저렇게 이 강의 열심히 듣고 저렇게 딱 와가지고 선생님 저 숙제 잘했어요 교수님 하면서 그런 애들 보면 나도 기분 좋아? 네? 나도 기모찌 해줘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
아씨 뭐야. 와 와 와우 와우 터질 뻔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 날 실망시키지 마.
와우.
진보.
이거 진짜 와, 실코 터졌으면 졌을 수도? 여기 피읍이 있어서 그래. 이 완벽한 축전 사브레의 피읍 보이지? 이것 때문에 그래. 아니면 이거 진짜 좆될 뻔했어. 아 근데 여기 좀 센 거 같은데? 요즘에 기타대가 이렇게 잘, 잘 크면 좀 무섭더라고요. 잘 큰 정복자랑 잘 큰 기타대가 요즘에 제일 무서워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 귀염둥이,
근데 그걸 이겨버리는 게 뭐다? 잘 큰 화공이다. 아니 근데 팔렙 상점에 뭐 이코만 다섯 마리. 미친 거 아이가? 아 이거 먹을까 말까 고민된다. 체력, 체력 먹느냐. 이건 체력이 더 좋아 보인다.
자운이 미래다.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.
싸우는 네가 필요했었다.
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.
여기까지. 아 맞아. 삼백 보상에서 실크 두 장 보상 있긴 한데,
꽤 덜컹거리겠는걸. 귀염둥이, 날 실망시키지 마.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.
근데 뭐 그 전에 그냥 갈 것 같은데?
아 맞아, 빅토르 비전이구나. <laughs> 어쩐지 잘 뜨더라.
괴물을 끄집어내라고.
비면
날 실망시키지 마.
싸우는 이가
아니면 그냥 이거 파, 다 팔고 실코를 워윅을 찾아볼까?
자운이 미래다.
아 애매하다 애매하다.
공포를 심어주라.
근데 뭐 이거는 내가 사실 뭐 개센데 굳이 뭐 도박수를 둘 이유는 없긴 하다.
맞서
그죠?
비면
이 친구는 챌린저는 못 가겠네? 친구야, 챌린저는 못 가겠다. 들어가라. 야미. <laughs> 겟아웃해.
두려움에 떨어라.
두려움에 떨어라.
자운이 미래다.
여기까지. 아 뒤집개 에코까지 좋아요.
너도 짐승이다.
깔끔합니다. 화공 겹쳐도 회초리로 때려줘 버리기.